하남의 가치를 두 배로 하남특별시 최종윤. 공정으로 가는 대한민국, GTX로 가는 하남특별시. 기호 1번 최종윤이 이제 새 길을 열겠습니다. 하남의 가치를 두 배로 올리겠습니다. 서울을 선도하는 국제도시를 추진해 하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기호 1번 최종윤이 미사동의 국제마이스 복합단지를 추진하겠습니다. 미사섬, 당정섬 역사생태벨트 조성, 한강과 조정경기장을 잇는 휴양레저단지 조성, 국제규모의 호텔군 유치. 힘 있는 사람 최종윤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남을 GTX로 가는 하남특별시로 만들겠습니다. 최종윤이 김포와 하남을 연결하는 광역급행철도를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하남의 가치를 두 배로 올리겠습니다. 미군 공여지에 하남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를 조성하겠습니다. 대기업 본사를 유치하여 자족도시 하남을 만들겠습니다. 하남시를 4차 산업의 중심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최종윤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의지와 능력, 하남 발전을 위한 정책과 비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남특별시, 하남의 가치를 두 배로. 기호 1번 최종윤이 새 길을 열겠습니다. GTX로 가는 하남특별시, 하남 발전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새로운 하남, 새로운 길, 최종윤이 정답입니다.